천구백칠십구 년 사월 이십칠일생으로 김이나는 미스틱스토리 소속사에서 작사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작사가 김이나는 이천삼 년 성시경의 시월에 눈이 내리면으로 데뷔하게 됩니다. 히트곡 제조기, 스타 작사가, 아이유의 좋은 날, 잔소리, 박효신의 숨, 임영웅의 이젠 나만 믿어요, 브라운아이드 걸스의 아브라카타브라 love 어쩌다 등, 가인의 애플, 파라다이스, 이선희의 그중에 그대를 만나, 조용필의 걷고 싶다에 이르기까지 아이돌 가수와 중견 뮤지션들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작곡 활동을 하며 히트곡 제조기, 스타 작사가라는 닉네임이 따라다닙니다. 한국음원 저작권 협회에 따르면 김이나의 작품 목록은 사백칠십팔 개로 전해지는데 여기에서 발생하는 저작권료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예상됩니다. 이천십사 년 저작권료 수입 일 위를 차지했던 김이나는 수입에 대한 질문에 대해 숫자로 말씀드리기에는 그렇다라면서 원 없이 효도할 정도로 벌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소속사의 주요 인물에는 전 농구선수 서장훈, 개그맨 김영철, 김진수, 브라운아이드 걸스의 제아, 투에이엠의 정진운, 배우 조한선 등이 있습니다. 현재 미스틱스토리 대표이사이자 음악 피디, 영화 제작자로 활동하고 있는데 바로 김이나의 남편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김이나는 우리 결혼했어요를 시작으로 가끔씩 티비에 얼굴을 비추는 정도로만 활동하다가 이천십오 년 나는 가수다에서 음악 감상실 멤버로 처음 고정 출연을 하게 됩니다. 이후 슈가맨 시즌 원 메인 엠씨 네 명 중 한 명으로 고정 출연하는 등 해피투게더, 안녕하세요에도 출연하기도 했으며 그녀는 주로 음악 관련 방송에서 활동을 해왔으며 현재는 싱어게인 심사위원으로 고정 출연 중입니다. 김이나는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부터 엠비씨 라디오의 김이나의 밤편지에서 첫 디제이로 확정되어 주말 밤마다 일 년 정도 디제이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하스스톤이라는 블리자드 게임을 굉장히 즐겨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트위치 티비에서도 자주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김이나는 한 인터뷰에서 한때는 밤새 가면서 피씨방에서 라면 먹으면서 게임을 할 정도였다고 밝혔는데요. 하스스톤뿐만 아니라 스타크래프트, 와우도 해왔었다고 합니다. 세계의 게임 스타크래프트를 남편에게 가르칠 때였다면서 남편이 너무 못하길래 한 번은 크게 화를 냈고 이게 다툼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본인의 인스타 계정에 엘지 트윈스의 중계 화면을 종종 올린 것을 보면 김이나는 엘지 트윈스의 팬으로 야구도 좋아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양한 수상 경력이 있지만 특히 이천십이 년부터 케이팝 어워드 올해의 작사가상을 시작으로 이천십육 년까지 총 네 차례나 수상한 경력이 있습니다.